만나고 예, 되게 열심히 놀아요.
예, 안녕하세요. alia입니다. 명조가
예, 뭐 서버 보낸 친구. 예.
지금 복각 중이죠. 십 중 복각에 신캐 플러스 두 명 전반부 후반부에 하죠. 그래서 누구부터 뽑아야 되는지 그냥 주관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젠니는 아마 지금 픽업 중에, 픽업 중인 캐릭이고 메인 딜러예요. 페비랑 함께 써야 되는 세트입니다. 함께 쓰면은 딜 사이클가 다른 딜러들에 비해 딜러들보다 꽤 세요. 탑이나 뭐 필드에 그 탑이나 필드, 페어에서 말도 안 되게 세거든요. 물론 없어도 해절 방랑자랑 쓸 수 있긴 해요. 딜 사이클 나오긴 하는데 좀 심해요, 차이가. 그리고 이 폐비 같은 경우에 전무, 젠니의 전무에 폐비 전무까지 붙이면 말도 안 되게 강한 피해를 주긴 하는데, 근데 이게 이거를 다 재화를 뽑기에는 뉴비분들은 많이 부족할 것 같고 뽑으면 좋다는 이야기예요. 아니면 음님의 사이버의 손 무기 있으면 괜찮긴 한데, 음님 전무가 범용성이 고트여가지고 추천드리긴 하는데 캐릭이 부족한 무기를 먼저 챙기기보단 캐릭을 먼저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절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저기서 범용성 고트인 내가 서브 딜러 캐릭 중에 하나고, 금이랑 카를로타 아, 대표적으로 쓰는 파티예요. 하, 그리고 기염, 상리오, 음님 설명해드릴게요. 이 기염 같은 친구는 지금 기류 메인 딜러 중 하나인데 오성 전용 파츠 서브 딜러 친구가 없어서 쓰기엔 지금, 지금은 뽑기는 애매하고, 사콘도 이 샤콘이라는 친구도 나오긴 하는데 기류 서포터가 아니라 풍식 강화 서포터여서 이 짝이 아니에요. 게다가 지금 고점도 부족, 부족한다고 오성 전용 파츠가 없기 때문에 지금 와서 뽑기에는 다음에 카르티시아 기류 딜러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인플레 밀리, 인플레에, 인플레에 밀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뽑기엔 추천드리지 않고요. 저는 상리오는 음님이랑 짝이긴 한데 재화가 많이 쓰이고 좋은 딜러긴 한데 뭔가 한계점 있는 캐릭터들이에요, 둘 다. 이렇게 할 바엔 젠니 전반, 젠니 페비를 우선적으로 챙기는 게 전 좋아 보여요. 지금까지가 이 전반부 이야기고요.
후반부에 샤콘이 나오고 상세 성능은 나오지 않아가지고 지금은 평가하기엔 애매하고, 아마 풍식 강화 서포터인 것까지는 나왔는데 카르티시아랑 전용 파츠 가능성도 있어서 카르티시아가 전용 짝이면 챙겨요. 샤콘 끝나기 전, 끝나기 전에 나와가지고 상세 설명이. 그래서 복각할 때 챙겨야 될 순서로는 후반부에는 카를로타, 금이, 장리, 브렌트, 로코코 순입니다. 예, 카를로타 같은 경, 카를로타 같은 경우에는 유비나 고인물 기준으로 현존 파티의 최강 딜러 중 하나이며 안정성 좋고요. 딜사이클 높은 파티예요. 만약에 본인이 전반부에 절지를 챙겼다. 챙겼으면 그냥 무조건 가져가세요. 없으시면 금이를 추천드리고요. 왜 금이를 추천드리냐면 조합이 날먹이 가능해가지고 사성 파티랑도, 사성 파티랑도 잘 꾸려져가지고 날먹이 가능하, 날먹이 가능하고 쉽고 세요. 장리 같은 경우에는 필드 성능이 고터이고 메인 딜러긴 한데 메인 딜러 기준으로 보기엔 디피에스가 약간 낮고 서브급으로 보기엔 디피에스가 높거든요. 그래서 챙겨주면 좋고, 예, 브렌트 같은 경우에는 예, 그리고 아, 네, 잘못 말- 장리 같은 경우에는 오성 직거 상시 활용이 가능하고 전용 무기를 안 챙겨도 나름 좋아요. 고점을 손만 좋으면 고점까지 뽑아먹을 수 있긴 한데 브레, 짝 브렌트 같은 경우에는 예, 점, 짝 브렌트랑 쓰면 가장 좋, 브렌트랑 쓰면 좋고, 네, 장리 같은 경우에 아직 육육 파티가 완성이 돼서 아직 고점이 완벽히 다 되진 않았다. 다음 버전에 수영복 스킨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마음에 드실 겁니다. 브렌트는 지금 기준으로 보면 장리보단 좋고 고평가는 받는다. 게다가 전무까지 받으면 딜사이클 말도 안 되게 세집니다. 전무 무조건 큰데 전무를 뽑을 여력이 없으시면 뽑기 추천은 안 드립니다. 로코코 같은 경우에 페어필드는 개 사기가 맞는데 탑이나 일반 보스에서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왜냐면 사나하고 비교가 되거든요. 그리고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 우선도가 조금 밀리기도 하고요. 후반부에는. 유비분들이 생각 잘 생각해서 뽑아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마칩니다.